김다미는 2018년에 영화 나를 기억해로 데뷔하고 이어서 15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된 영화 마녀로 많은 호평을 받으며 업계는 물론이고 대중들에게도 이름을 알렸다. 이후 차기작 이태원 클라스로 첫 드라마 도전을 하고 드라마가 흥행하면서 누구나 주목하는 괴물 신인의 타이틀을 당당하게 획득하게 되었다. 그녀는 데뷔하자마자 짧은 기간 내에 참여한 작품들이 모두 좋은 성적을 내고 청룡영화상 신인여우상과 백상예술대상 여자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는 등 여러 신인상들을 휩쓰는 엄청난 커리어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김다미가 처음으로 이름을 알리고 주목받게 된 대표작은 뭐니뭐니 해도 영화 마녀이다. 한국에서는 잘 볼 수 없었던 히어로 미스터리 액션 장르인 마녀는 평론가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갈렸지만 김다미라는 신인을 발굴한 점에 대해서는 모두가 입을 모아 호평 일색이었다. 김다미는 이 영화에 캐스팅됐을 때 당시 무려 1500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뚫은 것으로 유명한데 그녀가 맡은 역할인 자윤의 평상시 모습과 그녀가 서로 닮아 있어서 그런 것 같다고 추측했다. 영화가 히어로 장르인 액션 영화인 탓에 마블의 캡틴 아메리카 등을 보면서 연습했다고 한다. 또한 영화 도중 기차 안에서 삶은 계란을 먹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을 찍기 위해 삶은 계란만 앉은 자리에서 세 판을 먹는 등 촬영하면서도 고생이 많았다고 한다. 김다미는 1995년생으로 올해 27살인데 10대라고 해도 믿을 만큼의 엄청난 동안 베이비 페이스의 소유자이다. 둥글둥글한 볼살도 한몫하지만 최근 김고은이나 박소담 등으로 대표되는 트렌디한 무쌍눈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특징이 확실한 외모여서 닮은 꼴 연예인도 많은데 무쌍이면서도 볼살 많은 연예인인 러블리즈 서지수, 볼빨간 사춘기의 안지영, 배우 금새록 등이 언급된다. 특히 김고은, 박소담과는 김다미와 함께 셋으로 묶어서 무쌍 3대장으로 불리기도 한다. 김다미는 2020년에 JTBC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로 첫 드라마 연기에 도전했다. IQ 162의 소시오패스 인플루언서인 조이서 역할을 맡았는데 베이비페이스에 잘 어울리는 특유의 투톤 단발과 김다미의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드라마의 흥행에 큰 역할을 담당하며 많은 인기를 끌었다. 특히 조이서는 작중에서 76만 팔로워를 보유한 인기 인플루언서라는 설정인데 정작 그것을 연기하는 배우 김다미는 그전까지 인스타그램 계정이 없었다. 그러나 이태원 클라스를 촬영하면서 조이서 역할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인스타그램을 새롭게 개설하고 다른 인플루언서들의 계정을 참고하며 연구했다고 한다. 자신의 SNS에 게시물을 올리며 사람들의 반응을 얻고 나니 이래서 인스타그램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김다미는 앳돼 보이는 베이비페이스와 귀여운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 얼핏 보면 귀여운 얼굴에 어울리는 작은 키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착각하기 쉽다. 그러나 반전스럽게도 그녀는 170cm의 장신의 소유자이다. 전신 사진들을 찾아보면 작고 동글동글한 얼굴에 비해 다리가 굉장히 길고 늘씬해서 키가 크다는 것을 확실히 체감할 수 있다. 또 키가 큰 것뿐만 아니라 팔등신의 황금 비율이기도 하다. 실제로 얼굴 크기로 세어보면 정확하게 팔등신을 갖추고 있다. 김다미는 팔등신 비율과 큰 키를 살려 데뷔 이전에 피팅 모델 활동을 했었다고 한다. 실제로 조금만 검색해보면 그녀의 피팅 모델 시절 사진들을 금세 발견할 수 있다. 다양한 쇼핑몰에서 모델 활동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생활한복 쇼핑몰에서 찍었던 사진들은 그녀의 깔끔하면서도 단아한 무쌍 외모와 매우 잘 어울려서 팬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고 있다. 생활한복뿐만 아니라 신발 쇼핑몰이나 일상복, 주얼리 브랜드 등 다양한 분야의 쇼핑몰에서 활동했던 것으로 보인다. 김다미의 실제 성격은 매우 내성적이고 과묵하다고 한다. 감정 기복 또한 별로 없으며 친구들도 많이 사귀지 않는다. 누군가와 친해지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잘 다가가지도 못해서 친구가 몇 명밖에 없다고 한다. 스스로도 무던한 성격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이러한 성격 탓에 어렸을 때 배우가 되겠다고 하면 주변에서 네가 어떻게 배우가 되냐라고 할까봐 차마 말을 못하거나 끼가 없는데 어떻게 배우를 하겠냐고 말하기도 했다고 한다. 김다미는 과묵한 성격답게 칩거 생활을 즐기는 집순이로도 알려져 있다. 2주 동안 집 밖으로 안 나간 적도 있다고 하며 한 번 잤을 때 오래 자면 15시간가량 잘 정도로 잠도 많다. 이렇게 집순이 생활을 계속할 수 있는 원동력은 그녀가 엄청난 영화 덕후이기 때문이다. 2주 동안 칩거할 때는 눈 뜨자마자 밥 먹고 잠들 때까지 계속해서 영화를 보고 있었다고 한다. 해리포터나 반지의 제왕 같은 러닝타임이 긴 시리즈물 영화를 그냥 틀어놓고 보다가 잠드는 식이다. 김다미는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미지가 확확 바뀌는 다양한 매력의 소유자이기도 하다. 그녀는 데뷔 이후 지금까지 쇼컷 단발에서부터 장발까지 여러 헤어스타일을 시도해왔는데 그 중에서도 이태원 클라스에서는 투톤 단발의 처피뱅 헤어로 많은 시청자들을 단발병에 걸리게 만들었다. 김다미는 이태원 클라스를 약 7개월간 촬영했는데 그 기간 동안 한 달에 한 번꼴로 계속 탈색을 해서 머리카락이 많이 상하고 두피가 아팠다고 한다. 그래서 드라마 종영한 이후에는 흑발로 염색하고 현재는 중단발 정도의 길이를 유지하고 있다. 배우 김다미는 영화 마녀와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로 신인상을 쓸어 담으며 단숨에 라이징 스타, 가장 주목받는 신인 여배우로 떠올랐습니다. 무쌍 여배우의 계보를 잇는 그녀의 독특한 비주얼로 앞으로 또 어떤 연기에 도전할지 기대가 됩니다. 핫한 신인 김다미의 활동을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킹은 매일 저녁 6시에 업로드됩니다. 하루 한 명 스타와의 소개킹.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